이번 시간에는 위치에 관한 내용을 공부를 하겠습니다. 부동산학에서 위치는 절대적 위치와 상대적 위치가 있어요. 여기서 절대적 위치라는 것은 변하지 않고 고정된 위치를 말하는데 우리가 부동성이라고 하죠. 부동성 그럼 무슨 말이에요? 움직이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부동성 그러면 움직이지 않는다, 고정됐다 이런 거죠. 그럴 때 그 고정된 위치를 절대적 위치라고 하고, 이 절대적 위치는 우리가 지번 같은 걸로 생각을 해주세요. 한번 번지가 생기면 그 번지는 딱 정해진 거잖아요. 이런 위치를 우리는 부동성이고 절대적 위치고 고정됐고 변하지 않는다. 자, 그런데 그런 절대적 위치가 생기면은 그 위치를 중심으로 해갖고 주변이 만들어지죠. 그 부동산이 생김으로 인해서, 예를 들면 아파트가 있음으로 인해서 그 번지가 있고 그 번지는 절대적 위치고 그 아파트를 중심으로 주변이 만들어지는데, 그 주변이라는 말과 관련시켜서 네 가지 용어가 생겨요. 첫 번째 외부 효과, 두 번째 지역 분석, 세 번째 적합의 원칙, 네 번째 경제적 감가 이런 말이 나오는데, 여기서 외부 효과라는 말은 그 주변에 영향을 준다 이런 말이죠. 그 아파트 주변에 영향을 주는데 좋은 영향을 주고 받는 거, 그러니까 주는 경우도 외부 효과고 받는 경우도 외부 효과인데 주변으로부터 좋은 영향을 받는 것을 정의 외부 효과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를 들면 아파트 앞에 전철역이 생겨서 아파트 가격이 올라갔다면 정의 외부 효과. 아파트 옆에 공장이 생겨서 아파트 가격이 떨어졌다면은 부의 외부 효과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중에 외부 효과는 더 세밀하게 공부를 하게 되겠어요. 외부 효과. 두 번째 지역 분석. 지역 그러면 주변이라는 것을 지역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지역이라는 건 어떤 부동산에 아파트가 있는 주변을 우리가 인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아파트와 그 인근과 떨어져 있으면서 용도가 서로 바꿀 수 있는 지역을 유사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인근과 유사를 포함한 넓은 권역을 동일 수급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나중에 이 지역이라는 개념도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앞으로 지역 그러면 세 가지 용어가 있어요. 그 주변을 뭐라고 한다? 인근. 좀 떨어져 있으면은 유사. 그 다음에 인근과 유사를 포함한 넓은 권역을 동일 수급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바로 이 세 가지 이걸 우리는 지역이라고 하는데 바로 이 세 가지를 분석하는 것을 지역 분석 그럽니다. 앞으로 지역 그러면 인요동 이렇게 외울 거예요. 인요동 이렇게요. 그 다음에 주변과 어울린다 이런 말이 하면은 적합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주변과 어울리지 않는다 그러면은 경제적 감가 그럽니다. 이 부분도 다음 이제 공부를 하게 될 건데, 아파트 옆에 공장이 있음으로 인해서 아파트 가격이 떨어졌다. 그러면 무슨 감가라고 하자? 경제적 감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해서 어, 땅이 고정되어 있으므로, 부동산이 고정되어 있음으로써 위치가 생기게 되고, 위치에 따라서 네 가지 용어가 생기는데 그걸 외부효과, 그래서 외, 지, 적, 경 이렇게 네 가지로 외웁니다. 외지적경, 외지적경 이거는 부동성 때문에 생기는 용어다. 외지적경 꼭 기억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런 그 외지적경이라는 단어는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데, 그런데 그 위치가 생김으로 인해서 그 주변은, 그 주변을 우리는 상대적 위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만약에 위치의 가변성 이런 지문이 나와요. 그러면 지문에 위치의 가변성 이런 지문이 나오면은 이 위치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 어, 주변이 변한다 이런 뜻이에요. 다시요. 위치의 가변성, 가변성이라는 건 변한다는 건데 여기서 변한다는 말은 뭐가 변한다? 주변이 변한다 이런 뜻이고, 그러면서 주변을 변하게 한 원인이 있을 것 아닙니까? 원인이 세 개가 있어요. 그걸 뭐라고 하는 거니? 행정적, 그 다음에 사회적, 그 다음에 경제적 그럽니다. 그래서 행사경 이렇게 하나 외자고요. 위치의 가변성 세 개 뭐라고 한다? 행사경, 행사경, 행정적 위치의 가변성. 뭐냐면 행정을 원인으로 해서 주변이 변했다 이 말이에요. 행정이라는 건 정부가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나타난 결과가 무슨 제도, 무슨 규제, 무슨 정책 이런 말이 나오면 행정적 원인으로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사회적인 현상에 의해서 주변이 변했다. 인구가 줄었다든가 주거 형태가 바뀌었다든가 이런 것들은 뭐냐면 사회적 원인으로 봅니다. 거기에 대해서 가끔 물어보는 게 경제거든요. 경제 현상이에요. 이게 경제 현상에 의해서 주변이 변하면은 경제적 위치의 가변성인데, 그 경제에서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이 세 글자예요. 세부담. 어, 세금 제도 그러면 행정이 되는 거예요. 여기는 뭐라고 한다? 세부담이에요. 세부담.
예, 그 다음에 기술, 그 다음에 교통. 그래서 첫 글자로 세기교 이렇게 외워놓은 거예요. 세기교, 어, 세부담, 기술, 교통에 의해서 주변이 변했다면은 경제적 위치의 가변성. 그래서 세 가지 행사경 이름으로 인해서 이거 변하는 것은 상대적 위치가 변한다 이렇게 기억하고, 바로 이 상대적 위치가 변함으로 인해서 뭐가 만들어져요? 가격이 만들어지는 거죠. 부동산의 가격은 주변 때문에 생기잖아요. 고로 어, 부동산의 가격은 절대적 위치에서 발생한다. 그러면 틀리고, 무슨 위치에서 발생한다? 상대적 위치에서 발생한다. 이렇게 판단을 해야 되겠죠. 해서 이번 시간에는 위치에 관한 내용 정리했어요. 절대적 위치와 상대적 위치고, 절대적 위치는 고정됐다는 개념으로 딱 정해진 것을 말하고, 의지적경이라는 말이 관련이 있다는 것, 상대적 위치는 변한다는 거고 가격이 만들어진다는 것, 그 원인에 해당되는 게 행사경이 있고, 특별히 경제에 관한 것은 세기교, 이런 말들을 기억을 합니다.